어, 몇 개월 전 의사로부터 제가 얼마 살지 못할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좀 당혹스럽긴 한데 어차피 사람은 다 죽는 거니까. 아, 제가 제일 걱정이 되는 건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가 불행했다 생각할까 봐. 저는 그들로 인해서 그리고 이때까지 살면서 진심으로 행복했고 <laughs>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. <laughs> 어, 어쩌면 시간의 유연함을 안다는 건 음, 숨겨왔던 진심을 드러내고 용기를 낼 수 있는 저에게 주어진 마지막 큰 축복이라 생각해요. 음, 어제로부터 의사가 얘기한 삼 개월의 시간이 흘렀는데요. 지금 이 영상을 발견해서 보고 있는 지금 저는 살아있나요?